젊은이여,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받으라. 이 편. 밥 존스 시니어는 사역자를 망치게 하는 것은 출세제일주의, 크리즘, charism, charism이다라고 했다. 아도니람 저드슨은 팔 년간의 사역 기간 동안 한 명의 회심자도 없었다. 어떤 유명 기독교 잡지에서도 그를 소개하지 않았다. 그는 두 명의 아내를 선교지에 묻었고 자신도 바다에 묻혔다. 그는 성공하는 사역의 기준을 가지고 일하는 오늘날 잘나가는 기독교 유명 인사들의 관점에서 볼 때 실패자였다. 그러나 거룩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값진 대가를 치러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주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에 대한 대가를 알아야 하고 그 대가를 기꺼이 치를 줄 알아야 한다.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받으려면 젊음의 정욕을 피하는 훈련을 해야 한다. 해야 한다. 너는 또한 젊음의 정욕을 피하고 오직 순수한 마음으로 주를 부르는 사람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추구하라. 젊은 날에 돈과 시간과 몸을 사용하고 관리하는 법을 훈련받지 않으면 그것들을 남용하고 죄의 도구로 사용하게 되는데, 그러면 열매 맺는 것은 고사하고 육신으로부터 썩을 것을 거두는 황폐한 인생을 보내게 된다. 오늘날은 중독을 부추기는 시대이며 온갖 중독된 사람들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시대이다. 인터넷을 통한 다양한 미디어 중독 위험을 곳곳에서 경고하지만 그 대책은 전무하다. 젊음의 정욕을 피하라는 경고는 성적 본능과 관계된 관능적인 악을 범함으로써 인생이 파탄날 수 있다는 경고이다. 젊음의 적용, 정욕을 피하는데 실패하면 거의 모든 것을 잃게 된다. 가족들을 비롯한 가까운 사람들이 큰 상처를 받고 지금까지 이루어놓은 업적은 모두 폐허가 된다. 또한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모든 것이 불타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이다. 성적인 정욕은 나이에 무관하지만 특히 성에 민감한 청소년 때부터 그 죄의 무서움을 알고 젊음의 정욕을 피할 수 있어야 한다. 젊음의 정욕을 피하는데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어지는 여러 중독에 빠질 위험이 매우 크다. 꼬리 모양을 하고 있는 오른쪽 미상핵은 right caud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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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cleus, nucleus, right caudate nucleus는 오른쪽 미상핵은 뇌 깊숙한 곳에 위치한 구조로 주로 운동조절, 학습, 기억, 그리고 다양한 인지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뇌의 다른 영역과 연결되어 운동의 시작과 조절, 행동 패턴의 습득, 감정 처리 등에 관여한다. 의학 전문 잡지에 따르면 음란 영상을 자주 본 사람은 오른쪽 미상핵의 회백질, 회백질, 중추신경계의 고차원적 인지기능을 담당하는 주요 구성물질, 오른쪽 미상핵의 회백질 부피가 감소되었다고 하는데 이는 심각한 뇌손상으로 가장 먼저 인지장애가 오고 그 다음은 기억력이 나빠지며 결정장애에 빠지게 되어 그로 인한 우울증, 강박장애, 운동장애가 올 수 있다. 이보다 더 심각한 증상은 마땅히 해야 할 일에 대한 열정과 의지력이 소멸되는 것인데 무엇보다 그리스도인의 경우 영적인 것들에 관심이 줄어들고 실행할 수 있는 의지력이 줄어 급기야는 영적 폐인이 되는 것이다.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에게 열정이 사라지는 것은 모든 영적 의욕을 잃는 것이며 살아있으나 죽은 사람이 되는 것이다. 마귀의 목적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인데 거짓말의 아비인 그는 온갖 거짓으로 믿음이 형성되는 인간의 뇌를 쇠뇌시키고 양심의 정상적 기능을 담당하는 전두엽 피질을 망가뜨림으로, 망가뜨림으로써 사람의 양심을 마비시켜버린다. 그렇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받아 갖게 된 선한 양심이 기능을 잃어 육신적인 상태가 되고 마는 것이다. 젊음의 정욕을 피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거룩을 추구하는 경건의 훈련에 집중할 때 해결된다. 오직 순수한 마음으로 주를 부르는 사람들과 함께. Bible Believers 팔십칠 페이지.